이번 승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질 수 없다!
상대가 누구든 나 자신을 믿고 나의 엔터테인먼트 duel을 계속할 뿐이야. Duel!
Duel! 나의 턴! 튜너 몬스터! 초중무사 소울 추사이의 효과 발동! 장착 카드가 되어 있는 추사이의 효과 발동! 레벨 팔! 초중무사 빅벤 K! 일반 소환, 특수 소환 시에 표시 형식을 변경할 수 있는 게 빅벤 K의 힘 중 하나다! 이 duel은 섣불리 움직이는 사람이 지게 될 거다. 그걸 명심하도록. Turn end다!
좋았어! 나의 턴 draw! 지속 마법 발동! 원더발룬! 원더발룬의 효과 발동! 날아라 원더발룬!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의 pendulum 효과 발동! Turn end야!
나의 턴! Draw! 초중무사 소울 석공! 튜너 몬스터 초중무사 호라가이!
우렁차게 외쳐라, 거룩한 귀신이여! 강림하라, 강자로 북적이는 전장에! 싱크로 소환! 출격하라, 레벨 육! 초중신기 슈텐도 G! 싱크로 소환에 성공한 슈텐도 G의 효과 발동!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진 석궁의 효과 발동! 초중무사 소울 더블혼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초중무사에 장착하고 장착 몬스터는 이 회 공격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뚝심 있는 듀얼의 진수다! 배틀! 해치워라! 초중신기 슈텐도 G!
그아! 말도 안 돼!
승부가 났군! 플레이어를 다이렉트 어택!
으아! 이런 듀얼을 보여줬는데 나도 처져 있을 수만은 없지.
움직이지 않고 이긴다! 이게 바로 우리 도장이 내세우는 뚝심 있는 듀얼이다!